안녕하세요. 복싱독학의 신관장입니다. 저번에 기본기를 다 끝냈어요. 그래서 5가지 공격을 했었죠. 잽, 1, 2, 1, 2, 3, 1, 2, 1, 2, 잽, 잽, 2. 요 5개를 이제 기본 공격이라고 하고, 우리는 이제 이 기본 공격들을 응용하는 방법을 2가지를 배울 거예요. 첫 번째 응용 방법을 이제 오늘 배우도록 할 겁니다. 그럼 바로 복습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저번에 했던 게 잽, 잽, 투. 자, 그러면 이제 1라운드는 잽, 잽, 투 먼저 5번을 같이 한번 맞춰서 반복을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 우리 복싱 자세 잡으시고 준비. 잽, 백, 잽, 백, 잽, 잽, 투 5번 시작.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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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하나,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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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둘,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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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셋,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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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넷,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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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다섯. 팔다리 한번 털고 2에서 3초 짧게 쉬고. 근데 오늘 1라운드는 우리가 이제 기본기가 끝났기 때문에 여태까지 배웠던 공격 1, 2, 1, 2, 3, 1, 2, 1, 2, 잽, 잽, 2 이렇게 4가지를 잽, 백, 잽, 백에 맞춰서 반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 번 더 반복을 해볼게요. 자, 우리 1, 2부터 준비 시작. 잽, 잽, 1, 2 하나, 잽, 잽, 1, 2, 3 둘, 잽, 잽, 1, 2, 1, 2, 셋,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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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이렇게 이제 4번씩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 2에서 3초 쉬고 팔다리 한번 털어주고 2라운드로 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잽, 1, 2, 1, 2, 3, 1, 2, 1, 2 이 공격들을 이제 언제든지 어떤 공격이든지 내가 하고 싶을 때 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가 지금은 맞춰서 반복해서 잽, 백, 잽, 백, 1, 2 한 번, 잽, 백, 잽, 백, 1, 2, 3 한 번 이렇게 반복을 했었는데, 이제는 어떤 공격이든지 내가 하고 싶을 때 뭐 잽이든 1, 2든 뭐 잽, 잽, 2든 어떤 공격이든지 치고 빠질 수가 있어야 됩니다. 요건 이제 샌드백 칠 때 우리가 3세트 치잖아요. 그때 이제 다시 한 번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오늘 할 응용 방법은 잽이랑 원투랑 원투 쓰리랑 원투 원투랑 잽 잽 투 이 5가지 공격들을 막 조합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자, 우리가 원투라는 공격이 있어요. 원투라는 공격과 잽 잽 투라는 공격이 있어요. 예를 들면 그래서 이 원투와 잽 잽 투, 잽 잽 투를 앞에다 놓고 그 뒤에다가 원투를 붙일 겁니다. 그러면 잽 잽 투와 원투를 붙여서 뭐가 돼요? 잽 잽 투 원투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거를 이어서 하면 잽 잽 투에서 원투가 한 번 더 나가는 거예요. 그럼 이어서 하면 잽 잽 투 원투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하나씩 우리가 만들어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방금 만들어낸 게 잽 잽 투 원투니까 요걸 한번 5번 반복을 해볼게요. 준비! 자, 복싱 자세 잡고 잽 백 잽 백 잽 잽 투 원투 5번 시작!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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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원, 투. 하나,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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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원, 투 나가주는 거예요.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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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원, 투. 셋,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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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원, 투. 넷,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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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원, 투. 다섯. 자, 그럼 방금은 저희가 잽, 잽, 투랑 원, 투라는 공격을 붙여서 잽, 잽, 투, 원, 투를 만들었어요. 그러면 요 순서를 바꿔서 이제 원투가 앞에 나가는 겁니다. 원투 뒤에 잽, 잽, 투를 붙이면 원투, 잽, 잽, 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원투, 잽, 잽, 투라는 공격을 마찬가지 또 5번 반복을 해볼게요. 준비! 원투, 잽, 잽, 투. 시작! 잽, 잽, 원투, 잽, 잽, 투! 또 나가주는 거예요. 하나, 잽, 잽, 원투, 잽, 잽, 투! 둘, 잽, 잽, 원투, 잽, 잽, 투! 셋, 잽, 잽, 원투, 잽, 잽, 투! 넷, 잽, 잽, 원투, 잽, 잽, 투! 다섯. 이런 식으로 이제 공격을 또 만들어냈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두 가지 공격을 만들어냈는데요. 이 외에도 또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예를 들면 또 잽잽투랑 잽잽투를 한번 또 붙이는 거예요. 그럼 뭐가 돼요? 잽잽투, 잽잽투가 되는 거죠. 그러면 잽잽투, 잽잽투도 만들어낼 수 있고, 원투, 잽잽투를 만들어낸 거에다가 원투를 하나 또 붙여요. 그럼 뭐가 돼요? 원투, 잽잽투, 원투가 되는 거죠. 원투, 잽잽투, 원투 라던가 이 외에도 계속해서 우리는 공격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요게 이제 우리가 오늘 배우는 첫 번째 응용 방법입니다. 바로 또 3라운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3라운드, 우리는 이제 3라운드 복습하는 거죠. 우리는 이제 잽잽 투 원투, 원투 잽잽 투, 요 두 개를 반복해서 연습할 겁니다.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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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원, 투, 백, 잽, 잽, 원, 투, 잽, 잽, 투, 요렇게 두 가지를 반복해서 총 3번을 반복할게요. 총 6번. 잽, 백, 잽, 백, 시작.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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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원, 투, 하나, 잽, 잽, 원, 투, 잽, 잽, 투, 둘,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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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원, 투, 셋, 잽, 잽, 원, 투, 잽, 잽, 투, 넷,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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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원, 투, 다섯, 잽, 잽, 원, 투, 잽, 잽, 투, 여섯. 팔다리 한번 털어주고 2에서 3초 한번 쉬고 다시 또 6번씩 반복. 글러브 끼시고 샌드백 앞으로 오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마찬가지 샌드백 칠 때도 똑같습니다. 잽잽 투 원 투. 앞으로 나가면 거리 안 되니까 제자리에서 똑같이 점프하면서 쳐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잽잽 투 원 투랑 원투 잽잽 투를 번갈아 가면서 샌드백을 칠 겁니다. 자, 그러면 아까랑 똑같아요. 잽잽 투 원 투 한 번, 원투 잽잽 투 한 번. 그렇게 해서 두 개가 이제 하나. 요걸 총 3번. 그렇게 되면 총 6번이 되는 거죠. 그래서 6번 치고 무릎 대시 50개 같이 맞춰서 한 세트 한번 해볼게요. 자, 잽거리 재놓으시고 투거리도 재놓습니다. 그 다음에 뒤로 백. 여기서 이제 잽백 잽백 잽잽 투 원 투. 준비 시작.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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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원, 투. 하나, 잽, 잽, 원, 투, 잽, 잽, 투, 둘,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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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원, 투, 셋, 잽, 잽, 원, 투, 잽, 잽, 투, 넷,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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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원, 투, 다섯, 잽, 잽, 원, 투, 잽, 잽, 투, 여섯. 그 다음에 다리 하나 올리고 무릎 대시 50개. 마찬가지 3세트. 우리 이제 3세트 하고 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자율적으로 샌드백을 더 치셔도 돼요. 자율적으로 어떻게 쳐야 돼요? 아까 어떤 공격이든지 언제든지 내가 하고 싶은 공격을 할 수 있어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마찬가지 뭐 잽이든 원투, 뭐 잽잽 투, 원투 원투, 원투, 뭐 잽잽 투 원투, 1, 2 이런 식으로 자유롭게 무작위로 하고 싶은 만큼 샌드백을 더 쳐주시면 좋겠죠. 이제 기본 공격을 넘어서 응용하는 방법을 한 가지를 이제 해봤고요. 다음 주는 이제 마지막 응용 방법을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이제 한 파트가 다 끝났는데 어느덧 이제 올해 24년도가 되고 이제 벌써 설이네요. 모두들 설 연휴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